뭐.
우리 옛날에 시, 시장에서 만난 적 있지 않아요?
아, 우리 시단에서 만났었어? 기다려봐, 야, 야, 우리 얘네 잡자, 얘네 잡자, 얘 잡자, 얘 잡자. 얘네 나대 나 죽지 말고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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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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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. 오케이. 컷.
오케이.
잠시만, 야, 여기, 여기, 여기.
아유.
야, 야, 폭탄 막지 말고, 폭탄 막지 말고! 아, 아, 오케이, 좋았어.
우와. 와. 근데 왜 바이짱이로 바꿨어요?
사칭.
네?
팀장규 사칭이래. 기다려봐. 어, 너도, 아, 엄마. 나, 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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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. 오케이. 야, 내가 다 하냐?
앞에 온다.
내가 다 하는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?
어머.
어, 뭐야. 오, 이렇게 잡았어. 가자, 가자, 가자. 풀렸어, 다 풀렸어, 다 풀렸어. 나 여기, 나 여기.
있으면 말해요.
어허.
아흠.
일단 여기 저기 있는데 일단은 이상한 곳 들어갔어.
저한테 세이버 샷건하고 리볼버 스나이퍼가 있어요.
어, 좋아.
근데 잘 쓰지를 못해요.
못 쓰면 리볼스 나한테 줘.
네.
아, 씨. 와, 뭐야, 이거.
아!
야, 왜 죽어, 왜 죽어. 야, 왜 죽어.
아이고.